All for One이란 큰 주제는 정해졌는데 한 줄이라도 좋으니까 예, 한번 좀.
한 줄이라도 좋으니까.
자, 그럼 본인이 딱 이렇게 보여주시고 한번 더 읽어주세요.
아, 예.
그냥 딱 우린 해낼 수 있어.
오.
다시 일어날 수 있어.
오.
약간
철구는 어디서 들어본 가사인데 베꼈고.
아니야. 어디서 들어본 건 아니고 신나는 어떻게 보면 약간 그 BGM이지만 국민들이 힘들 때 뭔가 위로받을 수 있는.
네.
네.
좋네요.
희망의 메시지네요.
그걸 뭘 말이라고 그래요?
이게 차트 안에 만약에 들어가면 이제 공약을 건다고 하면은
100위?
네, 솔직히 100위가 아니라 나는 솔직히 멜로 5위 안에 짓는다?
오. 아니 멜로 5위는 못 들어가요.
그러니까 못 들어가니까.
예. <laughs> 맞잖아.
아, 못 들어가면
100등 합시다, 100등. 100등 합시다.
예.
공약 왜 걸어?
아, 100등, 100등.
먼저 공약 말하세요.
저는 기부를 하겠습니다.
얼마를 기부하실 거죠?
액수요?
액수가 마음도 중요하지만 또 액수도 중요하죠. 액수 얼마? 와, 역시 2천만 원?
예?
역시 2천만 원.
5천만 원?
예.
멋있다.
아니 근데 이건
I know myself again.
2천만 원, 2천만 원. 예, 그러면 1,000만 원, 1,000만 원.
아니, 이쪽으로 조마조마 하시고 저는 다른 공약이 있어요.
예. 아, 예. 저는 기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제 공약 나왔습니다.
예, 완성돼.
100위 안에 든다. 박완규 선배님 머리 잘라드리겠습니다. 이런 100위 안에 든다.
죄송합니다.
신선하다. 신선하다 인정.
아니 우리 태경이 눈썹 밀더니 이제.
아니.